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키위스냅으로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 볼 건데 조금 유니크하거나 힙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이 꼭 보셔야 되는 상세 페이지를 제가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이 왼쪽에 상품 등록 관리 부분 보시면은 지금 제가 몇 개는 테스트를 해본 게 작년 게 있어가지고 요렇게 뜨는데요. 지금 딱 봤을 때 보자 보자. 이렇게 뭐 상품 전송 뭐뭐뭐뭐가 있잖아요. 제가 새 상품 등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새 상품 등록. 이 상품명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우리가 보는 겁니다. 메리 블라우스라고 해볼까요? 그리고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메인을 하나 넣어야 되는데 죄송하지만 뭐 이런 거라도 <laughs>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등록. 좋습니다. 요렇게 이제 하나가 등록이 될 건데 저희가 여기서 만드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템플릿을 저장을 하셨으면 여기 내 템플릿에 템플릿이 들어갈 거고요. 뭐 즐겨찾기를 하셨으면 여기에도 들어가고 최근 사용을 하신 거는 또 여기 들어가요. 근데 우리는 모든 템플릿을 일단 한번 골라보도록 할 겁니다. 이 중에서도 여기서는 이제 키위스냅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내부에서도 친절하게 만들어주신 게 있는데 요거 이렇게 이미지가 되게 예쁘게 들어가 있는 거 있죠. 이런 기본 이미지 말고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여성분, 모델분의 이미지가 들어간 것들이 키위스냅에서 조금 강력 추천하는 템플릿이라고 합니다. 그 외에도 보면은 가구, 친구, 뭐 문구, 도서, 식품 등등등등이 있는데 일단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패션에 특화되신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패션 먼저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이 중에서도 이렇게 눌러보면 이쪽에 보여요. 요런 디자인이구나. 요런 디자인이구나. 자, 요런 것도 있고, 오, 엄청 다양하죠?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지금 저희는 어떤 걸 한번 볼 거냐면은, 요거? 요거 한번 볼까요? 아니면은 요걸로? 일단 기본적인 걸로. 저는 좀 귀여운 걸 좋아해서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요 동글동글한 거. 요걸 누른 다음에 템플릿 사용을 눌러봐요. 그러면은 이 템플릿이 이렇게 따라랑 하고 뜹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설명이 뜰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나하나 읽어보시면 됩니다. 자, 그 GIF 업로드 유의사항인데요. 일단 보시면은 카페24, 브랜디, 그리고 고도몰, 에이블리까지, 지그재그도, 그리고 아임웹까지는 동영상, GIF, 프레임 속에 있는 동영상, 그리고 프레임 속에 있는 GIF 이렇게 다 들어가는데 가끔 보면은 이렇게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네이버는 이런 식으로 수동 플레이로 바뀐다거나 뭐 이런 거는 불가능하다거나, 그래서 이런 걸 다 명심해서 만드셔야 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생각했을 때 조금 요즘에 에이블리나 브랜디에서 많이 보이는 분할 메인이라고 아시나요?
그 분할 메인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분할이 막 4분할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이 누끼를 따가지고 여기저기 붙어있는 되게 유니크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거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키위스냅을 이용을 할 건데, 왜냐면 키위스냅이 누끼를 제일 빨리 따주거든요. 오늘 유니크한 걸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그냥 아싸리 빈 템플릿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없죠? 자, 일단 이미지를 가져올게요. 아무래도 시각적인 부분에서 조금 유니크한 게 사람들의 좀 심리를 자극하기 쉽죠. 내가 만약에 힙한 걸 좋아하는데 메인마저 유니크하다? 그러면 사람들이 좀, 내가 만약에 힙한 걸 좋아하는데 메인마저 유니크하다? 그러면 사람들이 아무래도 조금 빠르게 클릭을 하는 경향이 보이긴 합니다. 템플릿 꾸미기를 눌러서 오늘은 자, 모든 프레임을 볼 건데 저는 좀 요런 느낌 괜찮네요. 이 까망까망 애들. 얘랑 요 친구를 한번 저는 꼭 해보겠습니다. MG? 적용. 아, 이게 MG였구만. 자, 요걸 해보겠습니다. <gasps> 예쁘다. 이렇게 템플릿 그냥 툭툭 마우스로 가져오시면 되는 거 아시죠? 이렇게 툭, 여기, 툭, 요렇게 가져오면 됩니다. 모델 사이즈도 여기쯤에 툭 갖다 놓고, 그리고 지금 당장 꾸밀 게 더 안 보이긴 하는데 일단은 그냥 빈 프레임 하나를 넣어놓을까 말까 고민 중이긴 해요. 제가 유니크한 걸 여기 있네. 여기다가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짜잔. 자, 이미지에서 요거 일단 한 장 같이 깔고, 우리 모델들 귀여운 사진. 요거 한 장 깔고, 요것도 별로다. 요거 깔고, 요거 넣고, 가로형이라 요런 거 요 정도 해주고, 그리고 컬러 보여줘야 되니까 몸샷만. 아, 가로형 느낌 비슷한 게 있었네, 나한테. 요거 넣어야겠다. 그러면 아까 그건 조금 아깝죠? 이건 여기다 넣어야겠어요. 모델도 지금 얼굴이 마땅히 한 명 한 명 나온 게 없긴 한데, 아이고.
자, 이렇게 하기로 하고요. 자, 오늘은 어떤 재밌는 걸 해볼 거냐면 저희가 이 사이에다 사진을 하나 더 넣을 건데, 자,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를 눌러서 누끼를 딸 거예요. 누끼를 딴다는 건 배경을 제거한다는 거죠. 자동 배경 제거 확인. 깔끔하게 배경 제거가 됐죠. 그리고 더 독특한 걸 할 수 있어요. 여기다 예시를 들으면, 자, 요것도 배경 제거를 해볼게요. 짜잔, 요렇게 배경 제거가 됐고, 지금 보면 요거 하나만 배경 제거를 했잖아요. 근데 요거 말고 이제 뭐가 있을까? 요런 거. 얘도 배경 제거를 할 겁니다. 짜잔, 배경 제거 됐죠? 그러면 얘를 프레임을 하나를 복사해요. 그럼 요렇게 두 개가 된단 말이죠. 자, 여기다가 얘를 넣는 거야. 그리고 여기다간 얘를 넣어요. 그럼 요렇게 두 가지 사진이 들어갑니다. 얘만 이렇게, 요렇게. 귀엽죠? 그리고 얘가 지금 테두리가 없어가지고 잘 안 보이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테두리를 넣어줄 거예요. 한 10픽셀 정도? 요즘 에이블리에서 많이 보이는 누끼샷 플러스 조금 메인 이제 썸네일로도 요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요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 자체가 썸네일이 되면 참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요것만 프레임을 저장해서 썸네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오늘은 GIF도 하나 만들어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세 가지 선택 완료했고 0.5초는 빠르니까 1초 정도로 GIF를 만들어서 이쯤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근데 이거 여러분 아시죠? 프레임 안에도 GIF 넣을 수 있는 거. 예를 들어서 내가 이 프레임을 또 쓰고 싶어. 여기다 이렇게 넣을 거잖아요. 그럼 이 안에다가, 아이고, 이 안에다가 이렇게 이 기본 사진 하나랑 GIF 하나를 넣으실 수가 있답니다. 아우, 귀여워. 이거는 이런 느낌이었으면 좋겠는데. 귀엽습니다. 요게 좀 마음에 안 들면 위로 올려도 되고요. 이렇게. 짜라란. 그리고 이건 제가 지금 머릿속에 생각해놓은 디자인인데 키위스냅에서 만들어 놓은 예시도 몇 장 띄워드릴게요. 모델 이름도 바꿔줍니다. 괜히 냅뒀다가 오해하실까봐. 콩주.
해나. 짠. 요런 식으로 상세 페이지 하나가 뚝딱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또 요런 거 그냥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Detail view 요런 거 넣어주시고, 마지막에 또 모델 사이즈, 아, 모델 사이즈래. 마지막에 또 사이즈표 하나 넣어야죠. 이렇게 가져와 주시고, 아시다시피 요것도 당연히, 아이고, 이거 다 지우고 보여드려야겠다. 요것도 당연히 바꾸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고르시면은 요런 식으로 바꿀 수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것 같고요. 그리고 가끔 포토샵 할 때 마지막으로 그거 하나 보여드려야겠다. 일단 요런 사진 보잖아요. 아, 이건 좀 배경이 없구나. 자, 사진 하나 넣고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그 픽셀 유동화 기능을 못 하셔가지고 고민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저는 몰랐는데. 자, 요거라고 해볼게요. 얘를 이제 여기 쪽에 이렇게 쭈르르르륵 보시면 사진 보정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몸매 보정을 누르면 픽셀 유동화 기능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브러쉬 사이즈. 요렇게. 요렇게. 이게 다 가능하답니다. 이렇게 그냥 브러쉬를 이렇게 만지면 돼요. 편집 완료. 이렇게 하면 저장. 간단하죠? 그래서 요렇게 만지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